네네.
이제 뭐만 체크하시면 되냐면 르엘의 완공 후, 르엘이 완공돼 이제 올해 이거 12월인가 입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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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완공 후 1년 이상 거주해야 돼요.
아, 1년 이상? 네.
1년 이상. 1년 이상 거주만 하면 이 르엘에 대신에 이거 세대원 전원이 가야 돼요.
네. 네. 네.
세대 전원이 1년 이상 계속해서 거주해야 돼요.
네. 네. 아, 네.
만약에 뭐 6개월 거주하다가 나중에 또 6개월 이거 안 돼요. 이거, 네, 이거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 한 번에 1년. 네네.
이거 놓쳐갖고 못 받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완공 후 3년 이내예요. 그리고 3년 이내에 이 평촌 거 있죠?
네. 네네.
요걸 처분하면 평촌 거 비과세 돼요.
아, 네.
대체주택 비과세 돼요. 그런데 아까 제가 초원 대림을 아까 말씀하신 딱 찍어봤는데 여기도 지금 리모델링 하고 있지 않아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아, 리모델링 하고 있는데 지금 조합원들 약간 다툼 생기지 않았어요?
네.
평촌구 노후계획도시 발표하면서 막 재건축 돌아서려고 그러죠.
그렇죠. 네. 예. <laughs> 그런 분위기도 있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 지금 제가 걱정이.
네, 그래서 이거 저희가 보기에는 평촌 팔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실제 그게 리모델링보단 재건축을 선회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네네.
높고 그건 결국은 뭐냐면 사업의 기간이 굉장히 지루하게 지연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아, 네.
그럼 그런데 난 잘못해서 이 3년이 지나버리면 우리 부동산에 있어서 비과세라는 건 굉장한 혜택이잖아요.
네. 네.
이게 자칫 평촌 기다리다가 3년 넘어버리면 비과세 못 받잖아요.
네네네.
왜냐하면 여기 입주, 어차피 르엘에 입주를 해야 되는데 그럼 평촌을 전세 놔야 된다는 소리인데 결국은 보유할 때는 요즘은 임차인이 들어오면 기본이 4년이잖아요.
네. 네네.
그죠?
네네.
그래서 3년 넘어갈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평촌의 리모델링 재건축 이슈 때문에 사업 지연되는 거를 어떻게 보면은 또 그 매수자들이 관심을 갖는 부분이기 때문에 처분하는 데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시점을 적당히 활용을 해서 처분을 하고 르엘 입주한 다음에 여유자금 이제 말에 나올 거 아니에요.
네. 네. 네네.
그때 그 자금을 가지고 어디에 투자할 건지를 다시 한번 오세요.
아,
지금, 아니 뭐 지금은 이제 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일단 이 대체주택 때문에.
네. 네네.
그죠? 지금 투자를 못 한단 말이에요, 지금.
네네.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요걸 마무리 시킨 다음에 투자하셔야 된다고요.
아.
네, 그래서 이거 정리하고 다음에 다시 한번 연락을 주세요.
아.